오늘은 사랑과 기억을 담은 꽃, 루엘리아에 대한 소개와 한여름에도 가능한 물삽목 결과에 대해 알아봅니다. 첫 번째는 꽃말입니다. 루엘리아의 꽃말은 사랑의 인연, 기억, 그리고 당신의 미소입니다. 아침에 피고 저녁에 지는 특성 때문에 순간의 아름다움과 덧없음을 상징하기도 합니다. 두 번째는 어원, 루엘리아라는 이름은 십육 세기 프랑스의 식물학자 장 루엘의 이름에서 유래했습니다. 그의 업적을 기려 붙여진 이름이지요. 세 번째는 번식법입니다. 루엘리아는 삽목으로 쉽게 번식할 수 있습니다. 줄기를 잘라 물에 담가 두면 며칠만 지나도 뿌리가 내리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네 번째는 관리법. 루엘리아는 햇빛을 좋아하는 식물입니다. 겉흙이 마르면 물을 흠뻑 주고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 키우는 것이 중요합니다. 과습은 뿌리 썩음을 일으킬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. 다섯 번째는 월동 관리. 겨울에는 오 도씨 이상에서 관리해야 해서 실내로 들여놓는 것이 안전합니다. 작은 꽃이지만 번식도 관리도 쉽고 보랏빛 꽃잎이 너무 환상적인 루엘리아, 물삽목으로 얼마든 개체수를 늘릴 수 있어요. 한여름이지만 줄기를 잘라서 꼽아둔 물삽목 결과를 보여드릴게요. 옆으로 뻗는 가지를 잘라서 적당한 길이로 몇 등분해서 일회용 커피컵에 담가두었는데 이렇게 뿌리가 길게 잘 자라고 있어요. 꽃대도 조그맣게 올라오고 있고요. 물삽목은 사계절 내내 손쉽게 할 수 있어 초보자도 얼마든지 할 수 있어요. 물삽목 할 때 주의해야 할 점 여섯 가지를 알려드립니다. 첫 번째는 줄기 선택입니다. 건강하고 병충해 없는 줄기를 고릅니다. 길이는 십에서 십오 센티미터 정도가 적당하고 마디가 두세 개 이상 있는 가지가 좋아요. 두 번째는 잎 정리입니다. 아랫부분의 잎은 물에 잠기지 않도록 모두 제거합니다. 윗부분의 잎은 두세 장만 남기고 크면 반으로 잘라서 수분 증산을 줄여주세요. 세 번째는 물삽목하는 용기와 물입니다. 깨끗한 유리컵이나 투명 용기를 사용하면 뿌리 내림을 관찰하기도 쉽고 물을 갈아줘야 할 시기를 쉽게 알게 되어 관리를 하기가 수월해집니다. 깨끗한 물을 담고 줄기마디가 잠기도록 담가주세요. 뿌리는 주로 마디에서 나옵니다. 네 번째는 빛, 그리고 장소예요. 햇볕이 직접 닿지 않는 밝은 곳에 두세요. 너무 강한 직사광선은 피해야 해요. 통풍이 잘 되는 곳이 뿌리 내림에 유리합니다. 다섯 번째는 물 관리입니다. 세균 번식을 막고 뿌리 썩음을 예방하기 위해 물은 자주 갈아주는 게 좋습니다. 탁해지거나 냄새가 나면 즉시 교체해줘야 성공률이 높아집니다. 수돗물은 하루 이틀 받아주었다가 사용하면 염소 성분이 제거되기에 도움이 됩니다. 여섯 번째는 뿌리 내림. 보통 일, 이 주 내에 흰 뿌리가 나오기 시작합니다. 뿌리가 삼에서 오 센티미터 정도 자라면 화분 흙에 심어주는 게 좋아요. 저는 시기를 많이 놓쳐서 이렇게 뿌리가 길어졌어요. 물삽목 최적 온도는 이십 도에서 이십오 도 사이이지만 한여름에도 이렇게 가능합니다. 물삽목. 생각보다 쉽고 간단하게 누구나 할 수 있어요. 지금 한번 도전해보세요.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은 목수국과 장미 물삽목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